여러분, 제가 요것 때문에 아이패드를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제가 다이어리를 며칠 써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귀엽죠? <laughs> 첫날 이렇게 그리고 오늘 밀린 거 쓴 애들 너무 잘 그리지 않았나요? 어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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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돌 하루방도 그렸다고요. 이게 은근 재밌더라고요. 나름 취미가 생긴 것 같고 그런 느낌? 아이패드 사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여기에서 그렸어요. 이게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어플인데 이걸로 그림 그리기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종이 질감 필름을 사가지고 쓸 때도 소리가 좋아요. 편집을 한 편 다 해서 다음 편 들어가기 전에 좀 갖고 놀려고 합니다. 흑돼지 쇠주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요? 저 먹어야 되거든요. 촬영을 또 해야 돼. 근데 이 냄새가 김연우 쟤 구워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쟤? 저 물어볼게요. 냄새 나는데? 너 고기 먹니? 아, 배신자! 아, 먹고 있었네, 먹고 있었어. 아, 내 동생 먹고 있었네요, 여러분. 어쩐지 아까부터 맛있는 냄새가 났어. 부들부들인걸?
해가지고 기다리면 끝날 기미가 안 보여.
여러분, 저 라이브 방송하다가 동생이 고기 먹고 있어서 빠르게 끄고 왔잖아요. 부들부들. 흑돼지 삼겹살을 먹을 겁니다. 흑돼지 삼겹살.
근데 맛 다르다, 일반 고기랑.
어때? 맛있어?
이 하나 먹어봐.
어떻게 다르다는 거야? 맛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양파랑.
그냥 고기만 먹어, 양파 말고.
알았어.
얘 고기만 먹어. 다르지?
너무 맛있는데? 와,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진짜 맛있어. 미쳤다.
엄마가 친구들 만났잖아. 거기 친구들이 이러는데, 연우야 너 요즘 언니 유튜브에 목소리 많이 출연하네? 이래. <laughs> 근데 말하는 게 맛있네 이거밖에 없대.
맞아. 반응이 없어, 애가. 고기 진짜 맛있는데? 쌈 싸 먹어야지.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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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쌈 싸 먹을 거예요. 쌍추랑. 오이도 하나 먹어야겠다. 오이가 달아. 구워봐라. 와, 고기가 다른데 아예? 아, 오이는 또 이렇게 맛있어?
근데 일반 삼겹살이랑 맛 다르지 않아?
맛이 다른데?
완전 다르지?
어, 완전 달라. 되게 냄새도 고소해.
그니까. 나 이거 흑돼지는 처음 먹어보는데 나.
이래서 제주도에서 흑돼지가 비싼가 보다.
<clears throat> 그니까 나 그거 먹으면서 그 생각했어. 이래서 비싸구나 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여러분. 우리 포토 동생이 제주도 갔다 오면서 사다 준 이 잔으로 먹어보겠어. 귀엽지 않냐? 이거 봐, 귀엽지? 짠. 이걸로 먹어야지. 랄랄랄. 지금 며칠째 똑같은 잠옷인 거 아니야? 아, 이거 상추가 왜 이렇게 많아? 뭐 거의 삼시세끼요? 짱 많은디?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것은 고기. 한 잔. 짠! 어떻게 또 소주를 먹어 이렇게. 명이나물 먹어야지. 이거 그때 맛있었던 명이나물. 명이에다가 어우 야, 빈속에 소주 들어가니까 여기가 싹 한 것이. 난 이걸 잘 못해. 기가 막히게 안 돼. 와, 야, 비주얼 미쳤다.
술 깰라고 술 먹는데 술이 안 깨네?
먹어볼까요, 여러분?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걸 명이나물에 싸 먹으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 야야야, 그거 꺼내봐. 생와사비.
생와사비가 있어?
그럼 이 명이나물에 싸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봐봐요, 봐봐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봐봐요. 여기 느낌상 여기 왼쪽?
나 어디 있어? 이쪽에?
아마도?
아, 아니다.
오른쪽이네. My mistake, mistake. 얘 명이나물에다가 이거 진짜 제주 이거 하면은 알죠, 알죠?
제주고기는 와사비가 딱이라고. 꿀맛이다, 야. 맛있어. 왜 저래? 오도방정을 다 떨면서 먹어줘야 돼, 맛있는 거는. 이 조합을 먹어봐. 생와사비 꼭 올려서. 일품 요리 같다니까? 우선 고기가 다 했어, 오늘. 화장실. 너무 맛있다, 진짜. 쌈을 싸 먹어볼게요. 이렇게 먹으면 어때? 건강해 보이지 않니? 명이나물 부채야, 부채. 부채 명이나물. 큰 거 먹을 거야. 진짜 커. 쌈 싸 먹는 거 맛있어. 응? 맛있어. 어머, 엄마, 지금 20년도 아니야? 그리고 내일이 6월이지. 유통기한 언제까지인 줄 알아? 19년도 6월 10일. <laughs> 그냥 먹어! 근데 색이 좀 탁해. 아, 나 실버 버튼 받아야 되는데. 받는 방법을 또 까먹었어. 아직도 안 받은 거 실화예요, 여러분. 저 곧 20만인데. 어떻게 받는 거더라? 사랑 떠나서. 아, 근데 고기가 너무 두꺼워. 아, 이렇게 부드러워. 오늘은 약간 냉삼 느낌처럼 고추장. 고추장. 부드러워. 놀다 왔어요? 육삼냉면. 네.
방도원이네?
오이 맛있게 먹으니까 맛있어 보이지?
응.
피곤해, 피곤해. 먹는 거마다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야.
누나가 육삼이 그린 거 보여줄까? 귀엽지? 잘 그렸어. 아이패드 재밌어. 이거 나다?
그게 누나야?
응, 잘 그렸지? 잠옷 나랑 똑같잖아.
어.
<laughs> 근데 어떤 밤토리가 이거 이모티콘 어디 거냐는 거야. 그래서 응? 제가 그렸는데요? <laughs> 그림에 소질이 있는 편. <laughs> 연기 참 잘해.
여러분, 일어나자마자 샌드위치가 너무 먹고 싶어서 서브웨이 구매했어요. 구매? 주문. 15cm 2개. 이거는 egg mayo랑 서브웨이 클럽이었던 것 같아요. 크기가 다른데? 뭘 먹지? 커피도 준비해서 먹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처음으로 flat white? Flat white 빵이 궁금하더라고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그걸로 시켰어요. 이게 아주 마니아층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짠! 맛있겠다. Egg mayo에는 flat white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시켜봤어요. 짜잔! 아주 good morning이에요. 너무 맛있어. 소스는 맛있네. 저 egg mayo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주 맛있어. Egg mayo에 후추랑 sweet chili랑 하나는 추천 소스로 했어요. 너무 맛있다. Egg mayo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빵 완전 맛있는데요? 쫄깃쫄깃. 맛있어. 다이어트 샌드위치는 아니랍니다, 여러분. 그냥 맛있는 샌드위치. 그리고 저는 야채 모두 다 추가. 맛있어. 아, 매워 할라피뇨.
에그마요 아주 성공적.
여러분, 저희 김치전 하고 있어요. 오늘 비가 왔거든요. 뒤집을까? 아직 아니야? 비가 오면 생각나는 막걸리. 파전도 할 거예요. 쪽파전. 쪽파전. 예술의 도전. 아, 무서워. 너무 배고픈 상태. 왜 따라해? 쟤는 내가 뭐 먹으면 먹고 싶대. 그 노래하니까 또 따라하나 봐. 롤모델인가 내가? <laughs>
따라쟁이.
나 롤모델로 삼았나 봐. 오, 맛있겠다. 김치전 한 장 완성. 짠. 여기다 파를 올리는 거지.
응.
광장시장 비주얼인디? 오, 숙주도?
그리고 계란 푼 물이야.
오.
됐다. 이렇게 두고.
오! 틀렸는데요? 짠! 맛있겠죠, 여러분? 비오는 날의 한상. 바로 먹어야지 맛있죠.
오늘 비 왔어?
그래, 임마. 짠! 여러분, 비가 오면 생각나는 부침개와 막걸리. <laughs> 아, 뭐 저렇게까지 할 일이야?
비유가 약해.
너무 약한데? 약해도?
연우가 약해.
막걸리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엄마도 한 잔. 우선 김치전, 아는 맛 김치전부터. 찍어 먹어야지, 바보야. 짠. 꿀맛, 꿀맛! 너는 한 점 가져가. 이렇게. 김치전 너무 맛있는데? 역시 김치전이야.
엄마 보고 많이 하라고 일부러 리액션 크게 하는 거 같아. 맛있다고?
자주 해달라고?
응, 엄마 자주 해줘.
아니야. 이거. 새로운 전. 파전인가 숙주전인가 굴전인가
다 들어가.
뭔가. 찍어 먹어야 돼 또.
맛은 파전이야.
파전.
근데 더 계란이 들어가서 더 고소한 파전? 맛있는데? 그리고 숙주가 들어가서 바삭바삭해. 난 숙주 들어가서 맛있는데?
위에 계란 얹어가지고 됐다.
이 간장에 있는 고추랑 같이 먹어야 돼.
계란이 조금 간간해져서.
맛있어. 여기다가 혹시 그런 거 팽이버섯 같은 거 있어도 넣어도 맛있겠는데?
있는데.
그냥 먹자. 짠해! 짠! 뭐 한 잔? 막걸리지. 짠!
여기다 고추 하나씩 얹어 먹어봐.
와, 너무 맛있지 않아? 막걸리는 진짜 삼치거리에서 진짜 20살 초반에 많이 먹었는데. 주량 모를 때. 전에 숙주 먹은 거 맛있네. 그리고 자취할 때.
자취할 때.
주량을 모르니까 엄청 많이 먹은 거야. 다음날 못 일어났지.
문 열어놨어?
자체 공강했어, 자체 공강.
저거 줄까? 짠지?
어, 그렇지, 그렇지.
짠지가 아니라.
오이지.
오이지 줘?
무슨가 그런 거야?
명이나무. <laughs> 말이 막 혼나와.
너무 다른 이야기인데? 나 오이지, 오이지.
오이지? 맛있네, 저.
맛있네, 이거 진짜. 내가 사 먹어. 짠. 맛있다. 맞아, 광장시장 빈대떡집에서 이래도 돼. 그 정도로 맛있다. 고수의 손맛. 한 잔. 짠. 오늘 할 거 다 해가지고 기분이 좋은 편. 편집의 그 굴레에서 벗어났어, 드디어. 간장에 있는 청양고추랑 같이 먹어야 돼. 오이지? 아, 오이지 맛있다.
누가 시킨 거야?
내가.
일어나자마자 햄버거 찾던데?
여기 있잖아.
뭐?
빅맥 있잖아.
아, 그거.
빅맥이 어딨어?
맥모닝 아니야?
아, 맥모닝. 아무 말 대잔치야? 빅맥이 어딨어? 맛있다. 다음 주야. 한 잔 더 리필. 근데 나는 솔직히 이 오이지만 있어도 소주 먹을 수 있다. 알지, 알지?
술도.
아니야, 나 예솔이야. 맛있다. 이거 별미네, 엄마 이거. 이거 이름 모르는 전.
굴파전.
굴파숙전.
<laughs>
맥주. 맥주. 맨날 치킨을 드세요?
치킨 안 먹은 지 오래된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응? 달달하네. 돼지 껍데기. 안 익었나? 왜 조금 딱딱하지? 안 익은 건가?
이것 같지?
맛있네. 뭐가 더 맛있어?
응?
뭐가 더 맛있어?
이거랑 이거?
응.
그냥 맛있어 둘 다. 이게 양념 처음 먹어본 거 맛있는데?
양념? 그렇다면 난 양념. 아니 후라이드. 양념? 후라이드? 후라이드로 먹겠어. 양심상 대게슴살로. 짠! 많이 피곤한 편이야 지금. 근데 맛있게 생겼다 닭이. 치킨 텐더 같냐? 치바 두 마리 치킨 하나 시켰는데 살이 엄청 야들거려요. 아, 맛있다. 맛있어. 돼지껍데기 너무 맛있는데? 사각사각. 맛있다. 아, 나는 배우 그렇게 많이 안 바래요. <laughs> 갑자기. 아, 저는요, 이준기 오빠도 좋고 현빈 오빠도 좋고 지창욱 오빠도 좋아요. 언제든 연락주세요.
다 누나보다 오빠야?
누가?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야? 야, 딱 봐도 나보다 오빠 같잖아. 장난 똥 때리니? 야, 윤두준도 나보다 오빠야.
엥?
뭐? <laughs> 윤두준 오빠야.
지금 30이야?
89인가 90인가 그래요.
<laughs>
완전 오빠야. 맛있게 치킨 먹다가 한번 맞아볼래?
음. <laughs>
아, 장난 아니야? 그런 얘기가 있지. 비오는날 먼지나게 맞아볼래? 깜짝 놀랐네.
진짜 나이 먹으니까 걸그룹 이름을 하나도 몰라.
너 트와이스보다 오빠 아니야?
트와이스는 몇 명은 알지.
나도 알아. 다현, 나연, 쭈이.
나 군대 있을 때 알아가지고.
너보다 동생이지? 100% 동생인데?
누가 맏언니야?
몰라. 나이, 트와이스 나이 이렇게 쳐봐. 지효, 나 트와이스 다 알아. 지효, 모모.
나연이 나랑 동갑인데?
야, 그래도 트와이스가 너보다 어리잖아. 너 나이 많아. 왜 이렇게 귀엽나 했더니 어려서 귀엽구나 또.